은퇴 후 육 개월이면 찾아오는 경제적인 고통. 이걸 모르면 당신의 노후는 지옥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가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상담하면서 깨달은 비참한 노후를 피하는 단 하나의 방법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제 첫 상담 환자였던 김태수 씨. 그분은 대기업 임원 출신이었습니다. 퇴직 후 육 개월 만에 찾아온 그분의 얼굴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눈빛은 흐릿했고 어깨는 축 처져 있었죠. 그분이 제게 하신 첫 마디가 아직도 귓가에 생생합니다. 교수님, 저는 이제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사십 년을 회사 일로 채워왔던 분이 퇴직 후 단 육 개월 만에 무너진 겁니다. 처음 한두 달은 좋았다고 하더군요. 아침에 일어나 여유롭게 커피 마시고, 티비 보고, 낮잠 자고, 그런데 삼 개월째부터 문제가 시작됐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으니 일어날 이유가 없었고, 하루 종일 티비만 보다 보니 머리가 멍해지고, 밤에는 잠이 안 와서 새벽까지 핸드폰만 들여다봤다는 겁니다. 부인과도 점점 말이 없어지고, 자식들은 바빠서 연락도 뜸하고, 그렇게 스물네 시간이 백지처럼 텅 비어버린 거죠. 평생을 서양화처럼 빈틈없이 꽉 채워 살았던 분이 갑자기 마주한 이 거대한 여백은 자유가 아니라 고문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노년의 불행은 가난이나 질병보다 이 빈 시간이 더 무섭다는 것을요. 김태수 씨 같은 분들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이 똑같은 고통을 호소하셨어요. 퇴직 후 허니문 기간은 정말 짧습니다. 길어야 삼 개월, 짧으면 한 달이면 끝나버리죠. 그 이후부터는 지옥 같은 시간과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한 여성 환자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수님, 저는 평생 애들 키우고 남편 뒷바라지하느라 정신없이 살았어요. 그런데 애들 다 크고 남편도 은퇴하니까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거울을 봐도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 말이 얼마나 가슴 아팠는지 모릅니다. 평생을 타인을 위해 살다가 정작 자기 자신은 잃어버린 거예요. 또 다른 분은 평생 교사로 일하셨는데 정년퇴직 후 일 년 만에 우울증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학교 갈 때는 매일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학생들 가르치고 수업 준비하고 회의하고 정신없이 바빴는데 이제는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없어요. 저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게 이렇게 고통스러울 줄 몰랐어요. 저는 이분들을 보면서 확신했습니다. 노년의 삶은 전혀 다른 차원의 준비가 필요하다는 것을요. 이전의 삶이 노트 한 권이었다면 퇴직 후의 삶은 거대한 전지 크기의 백지입니다. 이 공간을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이것이 행복한 노년과 비참한 노년을 가르는 결정적 차이입니다. 한국인은 정말 부지런한 민족입니다. 평생을 일에 매진하며 자식을 위해, 가족을 위해, 사회를 위해 달려왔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타인을 위해 사는 법은 배웠지만 나 자신을 위해 사는 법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제 상담실을 찾은 한 칠십 대 남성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교수님, 저는 평생 가족을 위해 일했어요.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고 주말에도 회사 일 생각하고, 그런데 이제 그 가족들이 저를 귀찮아해요. 집에만 있으니까 방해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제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평생을 가족을 위해 희생했는데 정작 필요 없어진 순간 버려지는 느낌을 받는 겁니다. 노년기는 인생에서 처음으로 온전히 자기 자신과 스물네 시간을 마주하는 시기입니다. 더 이상 회사 일도 자식 뒷바라지도 없습니다. 오직 나와 나 둘만 남는 거죠. 그런데 평생 나 자신을 돌보지 않고 살았다면 이 시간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됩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교수님, 저는 노후 준비를 못했어요. 이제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으십니다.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됩니다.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시작하는 순간부터가 당신의 새로운 인생입니다. 노후 준비를 못했다고 자책할 시간에 지금 당장 첫걸음을 내디드세요. 평생 타인을 위해 살았던 당신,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해 살 자격이 충분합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것이 바로 스케줄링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필요한 건 일 자체가 아니라 꽉 찬 스케줄입니다. 보수를 받는 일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가 해야 할 일들로 하루를 빽빽하게 채우는 겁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방법으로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처음 오셨을 때는 우울증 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제가 스케줄 짜기를 권했습니다. 월요일 아침 아홉 시 복지관 서예 수업, 열한 시도 서관에서 독서, 오후 두 시 공원 산책, 네 시 봉사활동, 화요일은 또 다른 일정들로 채웠죠. 처음엔 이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라고 하시더니 삼 개월 후에 다시 오셨을 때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교수님, 요즘 너무 바빠서 우울할 틈이 없어요. 이 말씀을 하시는 그분의 눈빛이 살아있더라고요.
핵심은 이겁니다. 우울과 무기력은 할 일이 없을 때 찾아옵니다. 반대로 정신없이 바쁘면 우울할 시간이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오늘 할 일들을 생각하면 일어날 이유가 생기고 하루를 다 채우고 나면 밤에 뿌듯함을 느끼며 잠들 수 있습니다. 돈을 버는 일이 아니어도 됩니다. 봉사활동도 좋고 취미활동도 좋고 공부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나를 기다리는 일정이 있다는 것. 그게 나를 살아있게 만듭니다. 지금 당장 수첩을 펴고 내일부터 일주일 스케줄을 짜보세요. 아침 일곱 시 기상부터 밤 열 시 취침까지 빈틈없이 채워보세요. 그게 당신을 구원할 첫 번째 열쇠입니다. 스케줄을 채우다 보면 놀라운 발견을 하게 됩니다. 아, 나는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었구나. 제 환자 중 한 분은 칠십 평생 자신이 그림을 좋아하는지 몰랐대요. 복지관 미술 수업에 우연히 등록했다가 완전히 빠져버린 겁니다. 지금은 매일 세 시간씩 그림을 그리시고 작은 전시회까지 여셨어요. 교수님, 저는 칠십 년을 살면서 제가 누군지 몰랐어요. 이제야 진짜 저를 만났어요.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저도 눈물이 났습니다. 또 다른 분은 봉사활동을 하면서 자신이 타인을 돕는 일에서 엄청난 기쁨을 느낀다는 걸 발견하셨어요. 회사 다닐 때는 실적과 성과에 쫓겨 일했는데 이제는 순수하게 누군가를 도우면서 느끼는 보람이 이렇게 큰지 처음 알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등산을 시작한 분도 계세요. 처음엔 건강 때문에 억지로 시작했는데 산에 오르면서 느끼는 성취감과 정상에서 보는 풍경이 주는 감동이 너무 좋아서 이제는 일주일에 세 번씩 산에 가신답니다. 이것이 바로 자아 발견입니다. 평생을 남들이 정해준 역할대로 살다가 이제야 진짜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할 때 기쁜지, 무엇을 할 때 살아있음을 느끼는지 알게 되는 겁니다. 나는 나라는 세계의 첫 번째 개척자입니다. 내 인생의 좌표를 스스로 정하고 내 계획을 스스로 실행하는 사람. 그것이 진정한 어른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살았어도 진짜 나를 모르고 살았다면 지금부터라도 나를 발견하세요. 시도하세요. 뭐든 해보세요. 그 과정에서 당신은 생전 처음 보는 당신 자신을 만나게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취미를 오해하고 계세요. 취미는 할 일 없을 때 시간 때우는 게 아닙니다. 진짜 취미는 몰입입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플로우 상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드는 그 순간이 바로 취미의 본질이죠. 이 몰입은 두 가지가 만날 때 일어납니다. 전문성과 재미, 이 둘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처음엔 서툴러도 계속하다 보면 늘게 되고, 늘수록 재미있어지고, 재미있으니 더 하게 되고, 더 하니까 더 잘하게 되는 선순환이 시작됩니다. 문제는 많은 분들이 완벽주의에 빠져 시작조차 안 한다는 겁니다. 나는 손재주가 없어서, 나는 운동신경이 없어서, 이 나이에 새로 배우기엔 너무 늦었어. 이런 핑계로 평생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아요. 제가 말씀드립니다. 게으른 완벽주의를 버리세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알려면 일단 해봐야 합니다. 아무거나 좋습니다. 낯선 것도 좋고, 의미 없어 보이는 것도 좋습니다. 일단 시작하세요. 해보기 전까진 절대 모릅니다. 제 환자 중에 팔십 세의 우쿨렐레를 시작하신 분이 계세요. 처음엔 손가락이 안 움직여서 코드 하나 잡는데 십 분 걸렸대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매일 삼십 분씩 연습했더니 육 개월 후에는 간단한 곡을 연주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요양원 가서 봉사공연까지 하십니다. 나는 팔십 평생 음악이랑 담 쌓고 살았는데 이제야 악기를 배우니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나만의 기쁨의 세계를 구축하세요. 그게 당신을 살리는 두 번째 열쇠입니다. 제가 가장 권하는 취미는 단연 독서입니다. 특히 십 쪽 독서를 강력히 추천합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정해진 요일과 시간에 서점이나 도서관에 갑니다. 그리고 딱 십 페이지만 읽습니다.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문장 하나를 골라 외웁니다. 끝입니다. 겨우 십 페이지요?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첫째, 부담이 없어요. 책 한 권을 다 읽어야 한다는 압박이 없으니 가볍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둘째, 매일 하다 보면 습관이 됩니다. 일주일에 삼 번만 해도 한 달이면 백이십 페이지, 일 년이면 천사백사십 페이지를 읽게 돼요. 작은 책 십 권 분량입니다. 셋째, 좋은 문장을 외우다 보면 내 안에 지적인 자산이 쌓입니다. 대화할 때 자연스럽게 인용하게 되고 생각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한 칠십 대 부부 환자분들은 제 권유로 함께 도서관 나들이를 시작하셨어요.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 도서관에서 만나 각자 좋아하는 책을 읽고 점심 먹으면서 오늘 읽은 내용을 나눕니다. 교수님, 결혼 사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남편이랑 깊은 대화를 나눠요. 전에는 뭘 얘기해야 할지 몰랐는데 이제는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독서는 세상의 변화를 따라가게 해줍니다. 젊은 세대와 대화할 수 있는 주제를 제공합니다. 무엇보다 내 안의 지적 능력을 활용하게 해줘요. 뇌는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독서는 가장 좋은 뇌 운동입니다.
오늘 당장 가까운 도서관에 가보세요. 어떤 책이든 좋습니다. 십 페이지만 읽어보세요. 그게 당신의 지적 성장의 시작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요즘 짧은 동영상에 중독된 어르신들이 너무 많아요. 하루 종일 쇼츠만 보다가 시간을 다 날리는 겁니다. 이건 정말 위험합니다. 뇌를 썩게 만드는 지름길이에요. 수동적으로 자극만 받다 보면 생각하는 능력이 퇴화됩니다. 노년기에 가장 중요한 건 규모 있는 삶입니다. 국어를 잘해야 해요. 내 몸 상태의 주제를 알고 내 감정의 주제를 아는 것. 수학도 잘해야 합니다. 내 재정 상태의 분수를 알고 내 체력의 분수를 아는 것. 이게 바로 나를 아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외출입니다. 매일 집 밖으로 나가세요. 혼자 사시는 분은 반드시 매일 나가야 하고, 부부는 하루 세 시간 이상 각자의 시간을 가지세요. 외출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게 아니에요. 세상과 연결되는 겁니다. 사람을 만나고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새로운 것을 보고 듣는 것. 이게 바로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고독사를 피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도 외출이에요. 매일 밖에 나가면 누군가와 마주치게 되고 관계가 생기고 내가 며칠 안 보이면 찾는 사람이 생깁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같은 카페에 가셔서 커피 한 잔 드세요. 카페 주인이랑 친해져서 이제는 가족처럼 지내십니다. 하루라도 안 가시면 주인이 전화해서 안부를 물어본대요. 이게 바로 삶의 안전망입니다. 비참한 노후를 피하는 단 하나의 방법. 그것은 바로 나를 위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스케줄을 짜고, 취미를 찾고, 책을 읽고, 매일 외출하세요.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노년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